율동, 백두산 호랑이 하면서 어흥 하면서 불러주었던 춤과 율동, 백두산 호랑이 잘 들었고요. 그리고 어, 코앵코 공연, 호두깎이 인형 연주, 앙증맞게 귀여운 모습으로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공연됐었던 핸드벨, Over the Rainbow 공연 잘 들었고요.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이 밤벨 공연도 했었죠. Moon River 공연까지 다 잘 들었습니다. 자, 우리 영아반, 진달래반 어린이들이 앞줄에 앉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어린이들이 친구가 되는 멋진 방법 한번 부를 거고 부모님과 함께 부를 텐데요. 부모님과 함께 부를 때는 사진 찍고 영상 찍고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저 우리 어린이들하고 호흡하면서 노래해 주시길 부탁드리니까 우리 어린이들이 처음 한번 부를 때 그때 사진 많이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엄마 아빠 어디 있는지 일단 먼저 우리 엄마 아빠 어디 있는지 찾았어요? 네. 자, 부모님들도 내 아이가 어디 있는지 이제 확인하셨죠? 자, 장미반, 진달래반, 국화반 엄마 아빠 어디 계신지 확인했죠? 자, 확인했으면 이제 다시 눈은 정혜라 선생님께. 자, 이제 엄마 아빠에서 눈 떼고 이따가 엄마 아빠 보세요 라고 원장님이 얘기할 때까지 눈은 어디? 정혜라 선생님, 가운데에 있는 선생님 보세요. 자, 친구가 되는 멋진 방법, 우리 어린이들이 마지막 곡으로 한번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 자, 준비됐어요? 어린이 여러분 준비됐어요? 네! 자, 정혜라 선생님을 봐야지 시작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인사하기, 친구 얘기 들어주기, 두 번째, 세 번째 진심으로 맞장 붙이기, 그래 그래 그 다음에 시작하는 나의 이야기는 네 번째, 하고픈 말 빨리 하고 싶지만 조금만 기다려요. 하하하 눈빛 웃음 주고 그래 그래 마음 깊이 이해하고 맞아 맞아 진심으로 나누다 보면 정말 정말 내 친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가득. 친구가 되는 제일 멋진 방법은 마음으로 들어주기. 랄랄라 한 걸음, 랄랄라 두 걸음, 마음으로 들어주기가 제일이에요.